오케이 광자매에서 광식이 역할을 맡은 전혜빈은 1983년 9월 27일 경기도 남양주에서 태어났다. 전혜빈은 키 163cm, 몸무게 45kg이며 혈액형은 B형이다. 계원예술고 연극영화과를 나와 동국대 연극영상학을 전공했는데 실제로 데뷔하게 된 건 가수로 2002년 그룹 LUV, 러브 1집 스토리를 통해 처음 데뷔하게 되면서 오연서와 같이 활동을 했다. 이준기 전혜빈은 2014년 드라마를 통해 동료로 만났고 처음 열애설이 불거졌을 당시에도 좋은 친구 사이였다고 전했는데 2016년 상반기부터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고 한다. 친구로 지내오면서 서로 공통점이 많은 것을 알게 됐고 호감을 느꼈지만 그 감정에 대해 확신을 얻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다고 열애 인정을 했다. 하지만 4개월 후에 결별을 알렸다. 전혜빈은 처음 그룹으로 데뷔했을 때 히트를 치지 못했으나 예능 프로그램에 나온 후 소속사를 옮기고 솔로 앨범을 내며 활동하게 된다. 2005년 섹시하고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중무장했던 정규 1집 타이틀곡 2AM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둔다. 2003년 강호동의 천생연분에서 이사돈이라는 별명을 얻어 스타덤에 오르게 된다. 이후 여걸식스에 고정적으로 출연하며 인지도를 더욱 높여간다. 전혜빈은 배우가 되고 싶어 연예계에 입문했으나 업계 친한 언니에게 접대용으로 이용당해 심각한 우울증과 극단적인 선택을 고려하기도 하지만 이내 극복하고 정글의 법칙에 출연해 김병만을 연상케 하는 뛰어난 생존 스킬을 보여줘 좋은 반응을 얻게 되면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한다. 배우 전혜빈은 정글의 법칙에서 보여준 호감 가는 모습 덕에 여러 드라마에 캐스팅되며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걷기 시작한다. 2013년에는 미니시리즈 직장의 신의 비중 있는 조연으로 출연하기도 한다. 이후 드라마 또 오해영에서 오해영 역할을 맡아 빙시양 연기의 절정을 보여주며 배우로서 확실하게 인정받게 된다. 이를 기점으로 매해 한 작품씩 하고 있을 만큼 이젠 완연한 배우로 불리우고 있다. 전혜빈은 2019년 12월 돌연 결혼을 발표한다. 상대는 2살 연상의 치과의사로 아는 남자 동생 지인에게 소개를 받아 약 1년간 진지한 만남을 이어왔다고 한다. 이어 7일 전혜빈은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고 이 때문에 남편 얼굴은 공개되지 않았다. 재작년 갑작스럽게 결혼을 올린 전혜빈은 이후 첫 예능으로 편스토랑에 출연한다. 남편이 해당 프로그램 팬이라 출연을 적극 권했다고 한다. 방송 이후로 전혜빈의 집이 주목받기 시작했는데 크기도 크기지만 아기자기한 소품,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매우 인상적이었다. 남은 와인으로 와인 소금을 만들고 직접 가구를 리폼하는가 하면 중간중간 스쿼트까지 하며 바쁘게 움직이는 등 정글 여전사다운 면모를 여지없이 보여주었다. 결혼 후 첫 연기를 보여준 드라마 오케이 광자매 광식이 역을 맡은 전혜빈은 똑똑하고 정의로운 성격에 남에 대한 배려도 있고 속 깊고 유머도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 방영 중인 드라마 오케이 광자매는 부모의 이혼 소송 중 벌어진 엄마의 피살 사건에 가족 모두가 살인 용의자로 지목되며 시작하는 미스터리 스릴러 멜로코믹 홈 드라마로 스토리도 신선하며 재미와 감동을 주는 드라마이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3분 드라마 리뷰에 큰 힘이 됩니다.